뉴스에 깊이를 더하는 시간, 뉴스더하기 김현수입니다. 얼마 전 뉴스 더하기를 통해서 전해드린 소식이죠. 우리 지역의 빈집 문제, 성폭행과 살해, 방화같이 각종 범죄의 온상이 되고 있지만 정작 미비한 정부와 지자체의 정책들을 들여다봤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이 빈집 정책 시행에 앞서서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할 문제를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바로 빈집의 정의입니다. 우리 지역 대전, 세종, 충남에는 모두 11,000호의 빈집이 있습니다. 이 통계 출처 대전, 세종연구원인데요. 그런데 이 11,000호의 빈집을 소개할 때요, 고민했던 부분이 이 빈집의 정의와 통계가 기관마다 다 달랐다는 겁니다. 대전 세종연구원의 조사에서는 세종시의 동지역에 미입주 아파트가 많기 때문에 이 미입주 아파트를 제외한 읍면 지역만을 빈집 집계에 포함시켰습니다. 이 빈집의 정의는 정부 부처별로도 달랐는데요. 현재 농어촌 지역의 빈집은 농림축산식품부와 해양수산부가 담당하고 있고요. 농어촌 정비법을 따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도시 지역의 빈집은 국토교통부 담당으로 소규모 주택 정비법을 적용하고 있습니다. 이 두 법 모두 1년 이상 사용 흔적이 없는 집을 빈집으로 규정하는 건 같지만요. 도시 지역 빈집을 집계를 할 때는 미분양 공공임대주택과 미분양 주택, 사용검사 후 5년 이상이 지나지 않는 주택, 그리고 별장은 집계에 포함시키지 않습니다. 이렇다 보니 대책에 필요한 빈집이지만 법적으로는 빈집이 아닌 이런 사각지대도 생기고 있다고 합니다.
일단 제가 그 빈집 문제 처음 관심을 갖게 된 게 저희 동구, 대전 동구에 오피스텔이라는 건물이 있습니다. 그 건물이 비어있는 지가 한참 됐거든요. 근데 지금 통계상 이 건물이 빈집이 아니더라고요.
통계 편차도 클 수밖에 없는데요. 지난해 통계청이 발표한 전국의 빈집은 139만 5천여 호로 국토부가 발표한 10만 5천여 호보다 13배가 넘는 차이를 보였습니다. 통계청은 국토부가 포함시키지 않은 농어촌 지역 주택과 함께 미분양 주택, 공공임대주택까지 모두 빈집에 포함시켰기 때문입니다. 문제는 이렇게 여기저기 흩어진 빈집 관련 법과 제도가 지자체의 빈집 관련 예산의 편차로도 이어진다는 건데요. 지자체가 사업을 추진하기 위해선 근거가 있어야 되는데 지자체별로 채택하는 근거도 제각각이다 보니까 이렇게 6천만 원부터 16억 7천만 원까지 지자체별 예산이 28배 가까이 벌어지기도 하는 겁니다. 빈집으로 인한 사회적 문제가 불거지면서 지자체의 빈집 정비 계획 수립이 올해부터 의무화됐지만 빈집 정비 계획을 수립한 지자체는 아직까지 부산과 광주 두 곳에 불과했습니다.
빈집 정책을 담당하는 국토부와 농림부, 해수부도 지난 4월 빈집 관리를 위한 업무 협약을 하고 제도 개선 연구 용역을 발주했습니다. 흩어진 법을 모아서 일명 빈집법을 새로 제정한다는 건데요. 장철민 의원은 단순하게 정의와 통계 방법만 하나로 합쳐선 안 된다는 주장입니다.
실제로 도시재생 관점에서의 그 빈집의 정확한 현황을 파악하고 그 밑에 깔려있는 권리관계들도 정확하게 정리하고 하는 그런 그 정책에서 활용할 수 있는 형태로 지금의 이 정부 행정 영역을 통합하는 게 필요하다라는 생각입니다.
각종 범죄의 집합처가 되고 있는 빈집, 관련 법과 제도의 통합도 시급하지만요. 통합을 위한 통합, 그리고 정책을 위한 정책이 돼서는 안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뉴스 더하기였습니다.